계사일주인데 사묘 사묘 이렇게 있나? 묘사 묘사 이렇게 있나? 묘사 묘사 계묘 아니면 계사인데 이렇게 천을귀인이 하나 둘 셋 네 개나 있어. 황희정승. 황희정승 어땠습니까? 상당히 우여곡절이 많았죠. 풍파도 많고. 천을귀인이 있다라고 하면 남들보다 좀 특별한 인생을 좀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닙니다. 제가 제일 좋은 거는 뭐라 그랬어요? 사주에 장생 하나만 갖고 있으면 다 이겨먹을 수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재고, 사주에 토가 그래도 하나라도는 꼭 있어야 재물을 가둘 수 있는 창고가 하나 생기는 거니까 두 개 있으면 좋고요. 세 개 있으면 더 좋고요. 근데 이제 여자 사주에 토가 많거나 아니면 지지에 일지에 토를 깔고 있으면 내가 뭐라 했죠? 돈은 돈 할 수 있다. 하지만은 육친의 흉화는 따른다. 차라리 이런 무슨 막 압록이나 금여나 무슨 뭐 이렇게 귀인들보다 차라리 내 사주에 장생을 하나 갖고 있거나 지지에 토가 한두 개가 있거나 거기에 또 지장간에 재합생이 좀 돼 있거나 그러면 최고의 복록입니다. 뭐니 뭐니 해도 뭐다? 머니다. 돈이 최고다. 그래서 옛날에도 관재인식이 아니라 재관인식이라고 했죠. 돈이 먼저다. 그래서 그렇죠. 귀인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. 그 주위에 한번 봐보세요. 그래서 그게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천을귀인이 딱 하나 특히 내 일지에 천을귀인이 있으면 좀 처덕을 좀 보겠죠. 근데 옆에서 형충으로 깨지고 있거나 원진 기문으로 뭐 육합으로 묶어져 있거나 이래버리면 확 떨어지게. 장생지 생각외로 많더라고요. 장생지가 이렇게 보면. 근데 제가 봐보면 거의 장생지 해석을 할 때 이거는 뭐 열의 아홉이 아니라 열의 열이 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말만 들었어요. 그만큼 장생지가 좋은 거다. 그리고 목욕이라고 있습니다. 12운성의 목욕. 목욕은 화개랑 좀 약간 비슷한데 목욕은 반복물상이에요. 반복물상. 그래서 내 사주에 목욕이 없는데 염습하는 사람들 있죠. 시체 닦고 이런 염습 장례지도사 못합니다. 아무리 이 강심장이어도 내 사주에 욕지가 하나도 없으면, 특히 월지일지에 욕지가 없으면 뭐 무서운 걸 떠나서 못 버티고 나와요. 지금으로 말하면 그 목욕차 있죠. 목욕차. 이렇게 목욕차 가가지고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렇게 목욕시켜주는 그런 것도 목욕지가 목욕이 있어야 돼요. 월지나 일지에. 하다못해 연지 시지 하나라는 있어야 내가 그 일을 하는 거예요. 안 그러신 분들은 자격증만 따고 못합니다. 가서 뭐 한두 달 있다가 나와버리고 나와버리고 해요. 그만큼 12운성도 직업적으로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 상당히 적중률이 높습니다.